안녕하십니까, 인니건축입니다. 오늘은 저기 매물 하나가 나와 가지고요, 그걸 같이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제가 조금 밑그림을 그렸는데요. 위치는 저기 유-, 저기 Universiti Islam 인도네시아 대학교라고요. 여기, 어, Jalan Kaliurang 케이엠 tiga belas, 그러니까 십삼 킬로미터 그 부분에 있고요. 어, 위치는 그렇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습니다. 한적한, 어, 녹, 녹음이 있는 한적한 동네고요. 어, 재작년에 제가 여기서, 어, 그쪽 위치에서 다섯 채를 지어서, 어, 판매를 완료했거든요. 그래서 그 지역을 조금 알고, 어, 그래서 한번, 음, 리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. 어쨌든 이, 이 땅 종류는 택지고요. 예, 음, 그러니까 얼마든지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. 그리고, 어, 땅 크기는 삼천십일 스퀘어, 삼천십일 스퀘어고요. 평으로는 한 구백십 평 좀 되고요. 어, 땅은 이제 제가 그림 그렸다시피 그 여기가 아스팔트고요. 이게 이제 여기 앞에 도로, 도로를 접한 땅이 삼십 미터, 그리고 뒤쪽으로는 삼백, 그 백 미터, 그러니까 이게 삼천 스퀘어죠. 그러니까 거의 삼십 미터 곱하기 백 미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어쨌든 이게 이 나라에서 여기 도로를 접한 요 면이 삼십 미터짜리는 거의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요. 어, 구백십 평. 네, 이거는 이제 이 여러 가지 개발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여러 가지 뭐 이게 있는데, 저는 제 개인적으로 개인 생각만으로 하겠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개인이니까, 어, 슬레이만군, 어, 규정에는, 어, 개인은 이런 땅 하나를 사면 네 개, 네 개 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즉 여기가 그 조그만 그 내부 길이 될, 되겠고요. 여기가 하나의, 두 개의, 세 개의, 네 개의 어떤 집을 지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이 나무는 kafling이라 그럽니다. 한 kafling. 그러니까 네 kafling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길은 보통 이렇게 이제 택지 분할하게 되면 길을 내야 되는데 여기 오 미터 정도 내주면 충분합니다. 그러면 길을 내주고 이렇게 자 여기, 어, D를 기준으로 해서 D kafling을 기준으로 하면 여기가 십이 점 오 미터 되겠죠. 그리고 여기가 오십 미터 되겠죠. 그럼 너비가 육백이십오 스퀘어 미터가 되겠죠. 예. 평으로는 백구십 평, 백구십 평 되겠습니다. 자, 백구십 평.
여기 지금 매물이 가격이 square meter당 백삼십만 루피아라고 나와 있는데요. 그건 뭐 그 사람 그 매물이 그 매물 가격이고, 저라면은 백만 루피아 이상 절대 그 이상의 가격을 주고는 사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백만 루피아에 샀다고 가정하면, 자, 가정을 하면 이 전체의 삼천십일 square에 구백십 평의 그 택지 가격이 어, 삼 tiga miliar, 인도네시아 말로 한국 돈 한 이억 오천입니다. 이억 오천. 이 전체의 땅, 삼천십일 square, 이 전체의 땅에 그 토지를 사면 그 정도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게 다 따져볼 수는 없고 하나만 이렇게 해보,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요 D, 요 D를 기준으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 이 D가 자, 백구십 평이죠. 대지는 백구십 평, 백구십 평, 육백이십오 square 제곱미터. 그리고 이 땅 가격은 한 요 kavling D만 생각했을 때는 한 칠억, 루피아로 칠억 오천, 칠억 오천. 그 다음에 원으로는 한 육천, 한 이백, 육천이백 좀 되겠죠. 그러니까 D만 기준으로 했을 때는 땅의 그 토지 가격이 어, 한 육천만 원대, 루피아는 칠억대 그렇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건축, 건축비가 들겠죠. 저는 이 땅을 딱 보는 순간 어, 집을 지는 게 제일 낫겠다. 그 지역과 위치를 생각했을 때는 집을 짓, 짓자. 어, 집 가운데 좀 일 층으로 짓자. 예. 이 지역이 좀 조용하고 땅값도 좀 저렴하고, 그래서 이 층보다는 일 층, 즉 타켓을 그 이 나라 그 중산층 중에, 중산층, 중상층이죠. 중상층 중에 좀 연세가 좀 있으신 분, 은퇴하신 분, 그런 분들이 여기서 어, 사시려고 노후를 보내시려고 하는 경우를 제가 종종 보거든요. 저한테 그런 의뢰도 들어오기도 하고요. 그래서 그런 분을 타겟으로 어, 하고, 이 건축은 일 층짜리 집 이백오십 square meter, 즉 한 칠십오 평짜리들 지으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이유는 첫 번째는 일 층짜리니까 이 저기 좀 연세 드신 분들이 좋아하세요. 좀 넓게 쓸 수 있고, 그리고 계단도 없고. 두 번째는 이백오십 square 좀 잡은 게, 어, 여기 방 한 네 개 정도는 필요하거든요. 예, 여기 이 나라 분들은 대개 보면 친척들이 많아요. 친구들도 많이 오고, 뭐 하여튼 뭐, 하여튼 거기 그런 뭐 그 어울림들이 많아요. 그래서 방 정, 방은 네 개 또는 다섯 개. 그리고 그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여기 항상 도우미를 두거든요. 어, 그래서 도우미 방을 별채로 좀 만들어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백오십 square. 제가 제 경험상 일 층짜리 이백오십 square 지면 방 네 개 내지 다섯 개 만들고, 그 다음에 도우미 방, 도우미 방, 그거, 아, 별채로 만들 수 있고, 그러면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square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합니다. 뭐 방을 하나 더 추가하면 조금 더 나올게요. 나오길 것 같고요. 그래서 칠십오 평짜리 일 층 집을 짓고, 이 건축비는, 건축비는 제 경험상, 어, satu miliar, 일 miliar 나옵니다. 그, 즉, 한화로는 한 팔천 정도 나오네. 팔천. 팔천 정도 나오고요. 예. 그래서, 그 다음에 이제, 요런 부분은, 어, 이런 집 같은 경우는 수영장을 좀 필히 파줘야 됩니다. 예, 수영장이 있고 없고, 일단 땅이 넓으니까 백구십 평이니까 칠십오 평짜리 집을 줘도 뭐 백 평 이상, 그죠? 한 거의 한 백, 백, 백이십 평, 뭐 백십오 평 정도 남기 때문에 수영장을 충분히 지을 수 있어요. 수영장 짓고 또 판매할 때는 이거 후분양이거든요. 저는 선분양을 잘 안 합니다. 선분양은 또 쉽지가 않고, 그래서 어쨌든 뭐 굳이 주문을 하면 뭐 하, 하겠지만 그렇게는 뭐 하고, 선분양이기 때문에 이 안에 좀 뭐 채워 넣습니다. 그래서 에어컨 같은 거 기본적으로 싱크대, kitchen set 같은 거 기본적으로 채워 넣고, 냉장고, 소파, 침대 그런 부분 괜찮은 부분을 채워 넣습니다. 그러면 어, 이 건축물 외에, 외에 수영장, 그 다음에 뭐 가, 어, 가전, 가구 이런 게 한 삼억 루피아, 아, 예, 한 삼억 루피아 정도 그 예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이천, 한국 돈 이천사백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기타. 기타 뭐 세금도 내고, 그 다음에 마케팅비도 들어가고, 뭐 공증비도, 공증인의 공증비도 들어가고, 등등등등등등이 소요가 되거든요. 그거 삼억 루피아. 네, 삼억 루피아 들고요. 그러면 이게 원가가 토탈 원가가 어, 이십이 koma tiga miliar 좀 되겠네. 그러면 원가가 일억, 한국 돈 일억 구천요. 일억 구천 정도 되고, 제 경험상 판매가는 여기 좀 부족한데, 예, 여기 판매가는, 판매가는 제 경험상, 아, 이 정도의 집은 약 한 삼십오억 tiga koma lima miliar, 삼십오억, 한국 돈으로 이억 팔천, 정도 하면 음, 여러 가지를 감안해야 돼요. 가격 결정을 할 때는, 판매 가격 결정할 때는. 근데 이제 이 대지가 일단 육백이십오 스퀘어 좀 크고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 길이 이렇게 이제 주, 이렇게 이제 택지 분할하면 조그만 주택단지처럼 이렇게 그런 냄새가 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도로를 접한 거의 땅보다는 조금 더 비쌉니다. 그것도 감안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집 내부에 수영장도 있고, 이제 그 내부 자재도 조금, 어, 평균보다는 좀 더 좋은 걸 써줍니다. 뭐, 어, 그 밑에 바닥이라든지 벽면이라든지, 벽면도 조금 벽지도 조금 어, 사용해 주고요. 예. 그런 걸 다 감안했을 때는 제 생각에는, 어, 판매 가격은 삼 점 오 엠, 그러니까 삼십오억 루피아, 즉, 어, 이억 구천, 이억 뭐 하여튼 이억 팔천 그 정도 될 것 같고요. 예. 마진은 십이억 루피아, 한국돈 한 구천만 원 마진을 볼 것 같습니다. 아, 이 삼십오억 루피아라고 해서 제가 그렇게 비싸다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. 왜냐면 이 족자에도, 어, 뭐 한국 돈 이억부터, 제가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집이 이십오억 루피아니까 거의 이억이 넘죠. 그런 집부터 시작해서 뭐 한국 돈 십억 가까이 되는 집도 다양하게 있습니다. 보통 족자에 지금 주택단지가 조금 고급, 고급이다, 좀 있는 어깨에 힘들어 있는 사람들이 산다, 그런 거는 거의, 어, 오십억 루피아대 뭐 그렇게 제가 판매되는 걸 봤습니다. 오십억 루피아면 한국 돈 사억 오천이죠. 예. 근데 이 땅보다는 작습니다. 이 땅보다는 대부분 이백 스퀘어 내 그 정도 되더라고요. 내가 매물 보니까 이백 스퀘어. 그러니까 이 땅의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고요. 건평은 비슷합니다. 이 층짜리로 해가지고 건평은, 건평은 한 이백 스퀘어 정도 되는 걸로 나왔습니다. 어쨌든, 어, 이, 이 땅이 이제 이게 이렇게 넓이가 오십 미터고, 그 다음에 수영장도 있고, 차량, 주차장이 중요하거든요. 주차장 한 석 대, 이런 집은 주차장 석 대 정도 이상 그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줘야 됩니다. 또 생각한다면 삼십오억 충분히 제 생각에는 가능하다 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 이익은 마진은 구천, 근데 최종 마진은 이제 그, 이건 그로스고 넷는 이렇게까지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그 정도, 어, 근사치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오늘 잠시 그 땅 매물이 나서요. 음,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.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